분노에 대하여 분노는 무너져 내리는 건물과 같다. 분노는 모든 감정 중 가장 추악하고 야만적이다. 다른 감정들에는 얼마간의 고요함과 차분함이 있지만 분노라는 놈은 사납게 미쳐 날뛰며 고통, 무기, 피, 고문을 갈구하다가 급기야 자신의 이익까지도 내동댕이 치면서 남들에게 해를 입힌다. 현자들은 분노를 순간의 광기라고 부른다. 광기와 마찬가지로 분노 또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다. 예의 범절도 없고 우정도 개의치 않고 시작되면 악착같이 끝을 본다. 이성과 충고에 귀를 닫고 별것 아닌 말이나 행동에 흥분하고 옳고 그름을 가리지 못한다. 실로 분노는 무너져 내리는 건물과 같다. 자신을 무너뜨리면서 파괴해버린 것 위로 자기 자신도 같이 산산이 부서져 흐트러지기 때문이다. 분노의 강력한 조짐으로 얼굴은 흉하게 일그러지고 점점 부풀어 올라 차마 지켜보기 힘들다. 다른 감정들은 감출 수 있고 마음속으로 몰래 키울 수 있지만 분노는 저절로 끓어올라 표정으로 드러난다. 동물들이 화가 나서 상대를 해치려 들 때 평소의 차분한 모습은 없다. 오로지 공격성만 표출한다. 분노에 희생당한 자들을 보라. 그 어떤 역병도 분노만큼 인류에게 커다란 해악을 초래한 적은 없다. 학살, 독약, 도시의 파멸, 종족의 멸종, 기구한 운명을 맞이한 인물들로 꼽히는 지도자들을 보라. 잠든 사람의 가슴에 비수를 꽂고 신성한 의식 중에 살인을 저지르고 재판이 열리고 있는 광장에서 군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난도질을 하고 아들의 손에 아버지의 피를 묻히고 노예의 손에 왕의 목이 떨어져 나가게 하고 십자가의 사제를 매달게 한 것은 모두 분노였다. 분노의 불길에 하나씩 쓰러져간 개인들만이 아니라 난도질당한 집단들, 진압군의 칼에 도륙된 폭도들, 무차별 학살에 쓰러져간 민족들을 생각하라. 분노는 분노가 자연에 반하는 것이라 해도 유용하기만 하다면 채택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는가? 어떤 사람들은 분노를 제거하기보다 조절하는 것이, 적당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흘러넘치지 않도록 억제하는 것이, 행동력이 약해지고 마음의 활력이 분산되지 않도록 계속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해로운 것들은 통제보다 금지가 더 쉽고 완화보다 애초에 진입 자체를 막는 것이 더 쉽다. 해로운 것들이 자리를 잡으면 그것들은 감독관보다 더 강해져서 감소나 완화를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 정신은 일단 흔들리기 시작해 무너져버리면 자신을 부리는 것에 노예가 된다. 정신은 분노에 사로잡히면 자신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 없게 된다. 분노라는 적은 최전선에서 격퇴해야 한다. 화가 날 것 같으면 처음부터 그 움직임을 저지하고 싹을 짓밟아버리고 끌려 들어가지 않으려 노력하는 것이 제일 좋다. 분노라는 적은 최전선에서 격퇴해야 한다. 분노는 복수의 가장 큰 장애물이다. 분노보다 복수를 그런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분노만큼 복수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없다. 분노는 모든 탐욕과 마찬가지로 성급하고 무모해서 목표를 향해 돌진하다가 자기 자신의 장애물이 되고 만다. 분노의 감정으로 벌하지 말라. 벌을 내리는 사람에게 분노만큼 부적절한 것은 없다. 벌을 정하는 판단이 객관적이고 타당할수록 징벌은 교정에 더 효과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소크라테스는 자기 노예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가 화가 나지만 않았어도 너를 때릴 텐데. 소크라테스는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처벌을 미루었다. 화가 난 바로 그 순간 자기 자신을 질책했다. 자신의 분노에 자신을 맡길 엄두를 내지 못했다. 분노는 위대함의 토대가 될 수 없다. 분노가 어떤 식으로든 위대함을 낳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마라. 분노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것에서 생겨나지 않는다. 위대한 정신에서 나온 말들은 화난 사람들에게서는 나오지 않는다. 화난 사람들의 말을 믿을 이유는 없다. 무섭고 난폭하고 파괴적인 자들이 존재할 수는 있지만 그들은 위대함을 가질 수 없다. 위대함의 토대는 강함과 선함이다. 분노에는 그 어떤 고귀함도 깃들 수 없다.